안녕하세요, 여러분. 인천 파고다 토익스피킹 강사 차차입니다. 토익스피킹 2020년 3월 28일자 시험을 제가 보고 왔는데요. 시험 보고 후기를 후룩 정리를 하고 이따가 블로그에 올릴 거를 정리를 하면서 같이 이번엔 영상도 찍어볼까 하면서 처음으로 시험 끝나자마자 영상을 찍게 되었네요. 너무 갑작스러운 결정에 굉장히 부시시한 상황이지만 그러려니 하고서 봐주시면 좋겠고요. 파트 1부터 <laughs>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파트 1에 weather update가 나오고 employee meeting 관련한 그 안내문이 나왔는데 사람 안내문이 제일 먼저 보여지는 단어는 temperatures 그리고 record라는 단어예요. 여러분들 우리 record라는 단어는 명사, 형용사일 때는 record라고 발음을 해주고 동사일 때만 record라고 발음을 해주는데 이번에 record low temperatures라는 단어로 나왔기 때문에 우리 여기는 형용사예요. 그래서 record가 맞고요. 뒤쪽에 단어가 appropriately라는 단어가 나왔는데 우리 단어 안에 ate가 있는데 얘가 부사일 때는 ately라고 발음하지 않고 itly라고 발음을 해서 appropriately라고 발음을 한다라는 걸 잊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part 2는 여기 장소가 bookstore일 수도 있고 library일 수도 있어요. 제가 지금 와서 생각했을 땐 bookstore 같은데 <laughs> 고사장에 다들 막 필기하느라고 소리를 안 내면서 준비를 하시잖아요, 요즘에는. 저는 예전부터 시험 볼 때 자꾸 소리 내면서 연습했던 기억이 있으니까 그 습관이 돼서 그래서 library, there are some people in the picture 막 이런 식으로 말을 했는데 조용히 다들 이렇게 듣고 있다가 제가 말하는 걸 들었는지 어쩐지 모르겠지만 다들 library라고 주변에서 이렇게 다들 말씀하시더라고요. Bookstore 같은데 일단 여기 동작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사람 동작에서 attaching a paper on the wall. 그리고 두 번째 또 다른 여자는 the other woman is organizing the station, organizing the document. 자, 그 다음에 뒤쪽에 보여지는 책들이 나열이 되어져 있다라고 말할 때는 books organized in 뭐 books arranged in bookshelves. 그리고 workstation에 office supplies들이 막 흐트러져 있다라는 말을 쓸 때는 office supplies scattered on the station 이라는 말을 써줄 수가 있겠죠. 그 다음 part 3는 buying shoes 관련한 문제로 굉장히 쉬웠고요. 4번 문제 뭐 제일 최근에 산 거, 어떠한 종류의 신발을 샀니? 그리고 5번 문제로는 가격 빼고 너가 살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소는 뭐니? 라는 문제였어요. 아, 저는 저희 학생들이 어떤 식으로 말했을지가 너무 다 예상이 돼서 풀면서도 되게 기분이 좋았던. 마지막 문제가 너가 운동화를 산다고 할 때 전문 매장에 가서 살 거냐 아니면은 그냥 일반 신발 가게에 가서 살 거냐 이런 문제였고요. 특별히 어렵지는 않았죠. 두 가지예요. 뭐 get some help from the salesperson. 그리고 또 there are various kinds of shoes라고 얘기를 또 해줄 수가 있고요. 파트 4는 conference schedule이었는데 7번 문제는 뭐 when and where 그리고 8번 문제가 몇 시에 시작해서 몇 시에 끝나는 거지 맞지? 라는 그런 문제였어요. 이럴 때는 몇 시에 시작해서 몇 시에 끝나 라고 사실대로만 얘기를 또 다시 짚어서 해주시면 돼요. 저는 그냥 conference will end at 4 p.m. 이렇게만 답변을 해줬어요. 파트 5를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파트 5 문제가 조금은 독특했고 스토리 라인이 뭐 조금은 달랐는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회사에 break room이 있는데 점심에 사람들이 거기 가서 밥을 먹기도 하고 음식을 준비하기도 하고 heat up the food를 하기도 하는데 이제 거기가 renovation 때문에 사용을 2주간 못하게, 2주인지 2달인지 못하게 되니까 이거 어쩌면 좋냐 뭐 이런 문제였어요. 그래서 제일 첫 번째로는 why don't you offer the lunch box during the lunch time? In that way they don't need to heat up the food. 이렇게 말을 해줄 수도 있고 why don't you look for empty room 아니면 room available and you can set up small kitchen appliances 라고 얘기를 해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다들 준비가 잘 됐는지 어쨌는지 궁금하네요.
물론 여러분들이 이제 기존에 어떤 식으로 해결책을 공부를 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우리가 여기서 또 다른 얘기를 해줄 수가 있는 게 무난하게는 put up a notice, 공지를 해라 라는 말도 뭐 어떻게 끼워 맞춰보면은 회피성 표현으로도 가능할 것 같아요. 자, 이제 마지막 8, 6는 굉장히 익숙한 그래도 문제가 출제가 됐어요. 오늘 전반적으로 문제 난이도가 괜찮은 편이었는데 The best way to deal with work-related stress is having a vacation. 어, 이거 다 말해도 되나? 네, 파트 6 문제는요. 업무 관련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최고의 방법은 휴가를 갖는 것이다. 이 말에 동의하니? 뭐 이런 문제가 출제가 됐고요. 여기서 나는 그렇다. 휴가가 제일 중요하다 하면서 이유에 대해서 말할 때 내가 휴가를 갖게 되면 나는 좀 쉼을 가질 수 있고 그다음에 내가 다시 when I come back to work, I can fully concentrate on my work and resolve all the problems and the conflicts that I got, that I have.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특별히 어려운 문제들은 아니었고 기존에 여러분들이 스트레스 관련해서 내용들을 꾸려나간 부분이 있다면 그렇게 접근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짧은 토익스피킹 시험 후기를 영상으로 촬영을 해봤는데요. 다들 즐겁게 보셨기를 바라고 또 다음 주에 시험 후기로 만나도록 할게요.